누가복음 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밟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펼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의 탄생 기사를 통해서 우리는 세례 요한의 사명이 주님 앞에 먼저 와서 주를 위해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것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 후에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예언한 내용도 그와 동일합니다. 누가복음 1장 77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주의 백성에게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회개의 세례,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얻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이미 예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 거했고 이미 세속화로 무너진 성전과 도시에서 벗어나서 야인으로 살았습니다. 누가복음 1장 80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거기 보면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어디에 있었다고 이야기합니까? 빈들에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성전 문화 속에서 살며 율법을 배우고 거기서 자라야 했지만 타락한 곳에 물들지 않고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배우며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당시 황제와 총독과 또 분봉왕, 분봉왕은 이제 나눌 분자입니다. 그래서 지역을 나눠서 관할하는 그 분봉왕들을 몇 명씩 세웠는데, 그래서 정치적으로 황제와 총독과 분봉왕이 권력의 구도를 이제 형성해서 다스림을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권력의 중심부를 차지하고 있는 권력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빈들에 있었던 요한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빈들에 있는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 표현은 구약시대 선지자들에게도 적용되는 그런 표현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선지자들이 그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죠, 백성들에게. 그런 것처럼 세례 요한도 마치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을 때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요단강에 나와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죠. 그래서 우리는 세례 요한을 신약 시대의 인물이라고 보지 않고 구약 시대의 마지막 선지자로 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 마지막 선지자의 그 역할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그 사역의 바톤 터치가 이루어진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구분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방편인데 당시 권력자들이 아닌 광야에 있었던 요한에게 임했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광야에서 단순한 삶을 근간으로 하여서 하나님을 독대하고 대면하는 삶을 살았는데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확고하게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임할 때 요단강 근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아서 마음이 피폐해져 있을 때 그 말씀은 사람들의 심령을 휘어잡는 강력한 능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 중에는 그냥 단순한 종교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은 아주 강력한 발언들을 이어갑니다. 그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있기 때문에 너희가 임박한 진노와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이게 참 중요한 표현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입으로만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입으로만 나는 주님을 믿겠습니다. 나는 회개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입으로 고백한 그 회개한 것에 대한 어떤 그 삶의 모양, 삶의 방식, 어떤 그런 삶의 행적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열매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그 행위가 회개한 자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건 아닙니다. 입으로 주님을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정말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게 정말 진실한 것이라면 그 입으로 고백한 그 신앙이 삶을 통해서 열매로 보여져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것이 이제 참된 회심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사람들 가운데 결국 이 말씀이 걸림이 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했을 때 무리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질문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제 세 가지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옷 두 벌 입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옷은 겉옷이 아니라 그 몸에 닿는 그 속옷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그 속옷은 아주 긴, 긴 속옷이었는데요. 이 속옷은 필수품이죠. 우리도 그렇지만 겉옷보다는 가격이 쌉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속옷조차 걸치기 어려운 가난한 이웃을 위하여 자신의 것을 나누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리들에게는 정한 세금 외에는 거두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분량의 그 세금 외에 거두는 것이 자기 것이 됐죠. 그들의 소득이 되었는데 무슨 말입니까? 머리 써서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군인들에게는 힘을 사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세리와 군인은 머리를 써서 또 무력을 사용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고 탐욕을 채웠던 대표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런 모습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월급에 만족하지 못하고 머리를 써서 또 힘과 권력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탐욕과 또 기본적인 속옷조차 살 수 없는 가난한 자들이 출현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 불공평의 문제, 그 빈부격차, 양극화의 문제, 이런 현상들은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가까이 와서 찍어낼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임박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아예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고 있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의 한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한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은, 정죄를 받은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그 유행에 속하여서 성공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시는 그 새로운 나라의 질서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필수 과정이 무엇이겠습니까? 회개죠. 회심하는 것이죠. 회개는 그냥 뭐 교회 와서 잘못했습니다 이 한마디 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관이 바뀌는 것이고 삶의 목적과 방향이 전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멸망할 나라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있는 것처럼 찍혀서 불에 던지우는, 이제 이게 곧 있으면 심판이 온 멸망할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지금 심판을 유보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심판을 자기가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나라의 그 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에 살던 방식으로 하나의 그냥 옵션을 취해서 그냥 취미생활 하나 더 하는, 그러니까 하나 덧붙이는, 그러니까 내가 사는 삶에서 그대로 가면서 뭔가 하나 덧붙이는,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완전한 가치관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수께서 세우시는 그 나라의 질서에 참여하는 것이거든요. 당연히 그러면 삶의 목적이 바뀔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멸망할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그 나라 백성의 가치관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개가 이게 당연한 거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나라에 들어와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인기와 어떤 조회수와 규모와 상업화에 휘둘려서 경쟁하는 삶이 아니라 정말 세례 요한처럼 아주 단순하게, 아주 심플하게 단순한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독대하여서 꾸준하고 정기적인 시간을 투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는 것, 이게 왜 중요하겠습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의 교제는 정말 이게 친밀한 것이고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만나니까 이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죠? 여기서 힘을 얻고 서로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해주고 붙잡아주고 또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교제는 바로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끼리 친하게 지내고 뭐 좋은 거 먹으러 다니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물론 맛있는 것도 먹고 같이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이런 과정이 포함되어 있지만 단지 그냥 친하게 지내는 이런 목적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 삶을 좀 단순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그러한 꾸준하고 정기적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 뜻을 함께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의 권능을 허락해 주셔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것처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질서와 역사를 하나님 바꾸어 나가십니다. 빈들에서 말씀을 사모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